아랍킹 구독. 라파. 상대도 아우솔이 나왔다? 그냥 사일러스 하면 이깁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번에 버프까지 돼서 룬은 감전에 돌발 일격, 이제 근사, 절대 집중의 폭결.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저는 무조건 절대 집중의 폭결입니다. 어차피 사일러스는 극딜 사일러스를 이제 루덴 가고 리치뱅 가고 이렇게 할 건데, 절대 집중 체력이 그 패시브가 켜져 있을 때 모든 딜이 나오긴 나온단 말이지.
미니언들이 생성.
아니 근데 카서스 한 애들은 왜 이렇게 계속 들어오냐? 완전 뺑기 아니냐 이거? 아, 무빙 좋죠. 럭스까지 바로 따이 갑니다잉. 아, 땄죠 이거? 어? 아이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솔 상대할 때는 그냥 무조건 박으면 됩니다. 아, 까비. 그냥 무조건 먼저 들어가면 돼. 이 못 맞춰도 그냥 딜교 개차버리는 거 보이시죠? 야, 라인이 끝났죠 그냥? 그냥 이 맞추는 순간 그냥 끝나는 거야. 더블유 이제 최대한 아꼈다가 마지막에 이제 맞을 만큼 맞고 피해보고 하면서 빠지는 모습. 그냥 아우솔은 지금 겁나 불편할걸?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아우솔 이렇게 Q 하면은 그 자리에다가 저도 같이 막 Q 하면 됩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게 작은 이득이지만 미니언 세 마리 박았죠 방금. 이제 주도권이 있으니까 라켓 먼저 하고 top 쪽 봐주는 모습. 그냥 카서스나 아우솔이나 그냥 박으면 됩니다. 이 못 맞춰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아쉽, 아쉽다. 살 수 있었는데 방금 실수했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티모가 큰 그림 그리는 것 같은데 공 써주자. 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laughs> 카서스 갱 와도 전혀 무섭지 않죠, 사일러스니까. 짜보가 <laughs> 얼굴, 얼굴로 그냥 Q를 맞으면서 들어오니까 이거 맞냐 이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냥 바로 그냥 카서스는 만나면 그냥 바로 죽어야 돼, 나, 나를. bottom도 이제 주도권 있으니까 돌려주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이제 양피지 선템을 올렸고 이제 똥신 하나 갔거든요. 근데 딜이 진짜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원래도 센데 이 딜 보이세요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한 큐 큐더블유이 평평평평에 카서스 풀피 그냥 녹아버려. 이건 그냥 죽어도 이득인 게, 우리가 이제 유충 그 위에 이제 유충 싸움 하려고 하는데 제가 정글을 잡았기 때문에 그냥 우리 거죠 그냥.
적을
제발 빼줘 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제발 빼줘. 안돼 안돼. <laughs> 아, 늦게나마 수습하러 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럭스, 카서스, 나서스 이런 애들은 그냥 보이면 다 죽어야 됨. 아, 이거 또 간대 이 친구.
처형되었습니다.
잡았죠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바로 가서 이 뽑으면서 아, 딜 보이십니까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사일러스는 극딜이 맞다. 이게 아우솔도 나서스도 전부 다 이제 체력템을 많이 올리잖아요. 체력이 막 삼천이 가까이 다 되는데도 저렇게 녹이는 정도면 진짜 말 다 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서스도 잡은 것 같은데 이거? 아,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풀 있었어? 잡았죠 이것도? 어, 이 친구 <laughs> 심리전 좀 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지만 안 된다고.
집중하세요.
그냥 바로 앞에 시야 따고 여기서만 있어도 카서스 궁 이제 훔쳐버리면서 그냥 바론 아예 그냥 시야 싸움 아예 할 수 없게 그냥 궁 성공 박아버리고
라스리안 온디.
학살 중입니다.
그냥 궁 한번 박았을 뿐인데 어시 막 들어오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럭스는 그냥 죽어야지. 이렇게 있으면.
라스리안 온디. 집중하세요.
bottom 있는 나서스 막으러 저는 집 가고 우리 팀 바론 try.
흔들리지 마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게 나서스 이렇게 놔두다 보면 언젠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크기 때문에 빨리빨리 잡아줍니다. 아, 근데 딜이 진짜 세다. 극딜을 갔을 뿐인데 단단 묵직 그 자체 아닙니까? 여기서 암살 한번 대기. 그냥 아우솔 아무리 체력템 라일라이 리안들이 다 나와도 그냥 이큐 떡 쓰면
집중하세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없어짐. 근데 나도 없어짐. 이게 우리 팀 이제 바로 먹기 좋으라고 카서스 잡, 잡아줬는데 아 살았으면 진짜 베스트인데 아무튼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서스가 없으니까 그냥 가볍게 먹자 바론. 그냥 이제는 사이드고 돈 되고 주도권이 그냥 사일러스 챔 자체가 주도권이 어마어마한 그거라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요 진짜. 사일러스 이 정도 컸으면 이제 오추에 라바돈에 폭결 이렇게 떴거든요 템이. 바템은 이제 임란자 가가지고 이제 약간 방어적으로
평화가 함께하시길. 가엔나 키리비.
살살 갉아 먹어줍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차피 사일러스 막을 수 있는 사람이 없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두 명 이상 나한테 빠지면 어차피 다른 쪽이 밀리기 때문에
흔들리지 마라.
가장 강한 힘을 가진 내가 그냥 혼자서 밀고 본대는 이제 살살살살 밀고 들어오고 그런 식으로 운영해 줍니다.
가엔나 키리비. 집중하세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감히 막으러 못 오잖아. 원래 나서스가 와야 되는데 나서스도 일 대일 나한테 따입하기 때문에 어, 이거 아우솔 잘하면 잡겠는데 이거? 나이스, 잡았다 이거.
가엔나 키리비.
공도 뺐죠. 천상강림이라서 개이득이죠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사 엘사 키리비.
카서스 공도 뺐네.
흔들리지 말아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라스리안 온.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집중하세요. 가엔나 키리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근데 저항이 너무 거세서 상대가 이제 들어놓아 버리니까 잘 안 밀린다.
집중하세요. 사 엘사 키리비.
포탄만 밀면 되는데. 나이스. 아, 나이스 좌우.
평화가 함께하시길.
이렇게 절대집중 감전 특별 이제 극딜 사일러스 한번 해보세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시원시원합니다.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좋아요.